이번 시간은 이제 전기 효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공식이나 계산 문제로 나오는 건 아니고 이제 말로 나오는 겁니다. 용어에 대한 건데, 첫 번째 보시면 제백 효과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제백 효과라고 할 때도 있고 뭐 제베크 효과라고 할 때도 있는데, 요거 이제 포인트만 잘 기억하시면 돼. 두 종류래요. 종류가 두 가지라는 얘기는 서로 다른 금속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두 종류의 금속이라고 나올 때도 있고 서로 다른 금속이라고 할 때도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온도차에 대한 거 좀 기억하셔야 돼서 두 종류의 금속을 접합을 시키고 그 접합된 점에다 온도차를 주게 되면 기전력의 차가 생겨서 전류가 흐르는 현상이다라는 거. 그래서 시험 문제상에서 서로 다른 금속 온도차에서 열 기전력, 열 전류가 흐른다라고 하면 제백 효과 찍으시면 돼. 그 용도로 쓰는 게 이제 열전 온도계나 태양 발전 등에 많이 사용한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거예요. 서로 다른 금속을 접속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그래서 이거 A 금속, B 금속. 그 접속을 하고 이 접속된 점에다 온도차를 주는 거야. T1 도씨. 여기는 T2 도씨. 이렇게 온도차를 줬을 때 이 금속에 열 기전력이 발생을 한다든지 열 전류가 흐른대요. 그런 현상을 뭐라 한다? 제백 효과다. 서로 다른 금속에서 온도차에서 열 기전력, 열 전류가 흐른다. 그럼 제백 효과. 그리고 그 용도로 어디 쓰느냐? 그럼 열전 온도계에서 쓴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 이제 펠티어 효과래요. 펠티어 효과는 제백 효과하고 반대야. 두 종류랍니다. 그 두 종류니까 이것도 서로 다른 금속이죠. 뭐. 그래서 서로 다른 금속, 두 종류의 금속 같은 말입니다. 요게는 이제 폐회로를 만들고 전류를 흘렸을 때 열의 흡수 또는 발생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펠티어 효과 찍으시면 돼. 요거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게 전자냉동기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면 돼. 그래서 서로 다른 금속을 접합을 하고 전류를 흘렸을 때 접합된 부분에서 열이 발생하든지 흡수가 일어나는 현상이야. 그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서로 다른 금속 두 개를 이렇게 접합을 시켰어요. 그래서 A 금속, B 금속. 접합을 하고 요번엔 여기다 전류 I를 흘려봤대요. 전류를 흘렸더니 한쪽에 접속된 점에서 열이 발생을 한대요.
한쪽은 이제 열이 흡수가 된답니다. 이러한 현상을 뭐라고 한다? 펠티어 효과라 그래요. 그럼 열이 발생한다는 얘기는요, 온도가 이거는 올라간다는 얘기지. 열이 흡수가 된다는 얘기는 요거 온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한쪽은 온도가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가는 현상을 일으키는 거. 그거 갖다 뭐라 한다? 펠티어 효과에서 서로 다른 금속에서 열의 발생 흡수가 일어났다. 이런 말이 들어간 펠티어 효과에서 제벡 효과하고는 반대 현상이다. 그 다음 이제 톰슨 효과랍니다. 이 톰슨 효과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같은 도선이야. 그러니까 서로 같은 금속. 또는 이제 동종의 금속이라고 하셔도 돼. 서로 같은 금속 또는 동종의 금속에서 열의 흡수 또는 발생이 일어난다 그러면 톰슨 효과 찍으시면 돼. 서로 다른 금속에서 열의 발생 흡수가 일어나면 펠티어고요. 같은 금속에서 열의 발생 흡수가 일어난다 그러면 톰슨이라고 찍으시면 된다. 그래서 서로 같은 금속을 쓰느냐 서로 다른 금속을 쓰느냐 그것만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clears throat> 네 번째로 홀 효과래. 홀 효과. 홀 효과에서는 이제 키워드가 뭐냐면 요겁니다. 자계를 가하면 도체 측면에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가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플러스는 이제 정이다 그러고요. 마이너스를 부라 그래. 그래서 외부 자계에 의해서 정부의 전하가 도체 측면에 나타난다. 이런 말이 들어가면 홀 효과 찍으시면 돼서 자계를 가했다. 정부의 전하가 나타났다. 그러면 홀 효과 찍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게 압전기 현상이래요. 이 압전기 현상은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될 게 기계적인 변형을 가했을 때 전기 분극이 일어나는 거. 그걸 갖다 뭐다? 압전 효과다. 그래서 기계적인 변형을 가했을 때 전기 분극을 일으키는 현상이 뭐냐? 압전 현상 찍으시면 되고, 시험에서는 요 두 가지를 주로 많이 냅니다. 종효과라고 하면은요, 분극과 응력이 동일한 방향으로 발생한다 그러면 종효과입니다. 횡효과라고 나오면 분극과 응력이 수직 방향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횡효과라고 하시면 돼서 동의 방향이라고 나오면 종효과, 수직 방향이라고 나오면 횡효과다. 이제 그거만 좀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6번. 파이로 전기 같은 경우는요, 냉각이나 가열을 시켰을 때 전기 분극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냉각이나 가열해서 전기 분극을 일으킨다. 그럼 파이로 전기 찍고 나오시면 돼서 그 용어에 대한 거니까 좀 기억하시고, 그럼 그거에 대한 거 문제 간단히 하나 보면요. 서로 다른 종류의 금속이래요. 폐로의 두 접합점의 온도를 달리했대. 온도를 달리했다는 얘기는 온도차를 줬다는 얘기지.
그때 전기가 발생을 한대요. 서로 다른 금속에서 온도차에서 열 기전력, 열전류가 흐르는 현상, 제백 효과다 그랬죠. 그래서 답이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